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 제가 한 이틀 전에 그 유튜브 커뮤니티에 각성 모스키토 나왔을 때 덱 상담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 시간상 안타깝게도 7분만 제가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개별로 카톡 연락을 드리고 허락을 받아서 이제 덱 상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 몰라 묻지마 닉네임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고요. 자, 캐릭터 보시죠. 이렇게 캐릭터를 쓰고 계시네요. 메인 덱이 이 덱인데, 자, 제가 추천드리는 덱은 각성 모기가 아직 없기 때문에 각성 모스키토가 들어갈 자리에 일반 모스키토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피닉스맨 교로교로 보로스는 쓰셔야 되고, 근데 보로스 쓰셔야 되고, 카부토랑 고케츠 중에 하나를 써야 되는데 고케츠가 더 잘 키웠으니까 고케츠를 넣어주고요. 탱커로. 각성 모스키토가 나오면 피닉스맨 뒷열에 써야 됩니다. 각성 모스키토랑 적 각성 모스키토랑 같은 뒷열에 둬야 됩니다. 카운터니까. 그리고 각성 모스키토는 여기. 자, 몰라 묻지마님의 제가 추천드리는 덱은 이겁니다. 자, 가루, 교로교로, 보로스, 피닉스맨, 각성 모스키토, 그리고 고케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각성 모스키토 장비를 넣어드릴 건데
何よあんたたち、こんなんじゃ全然足んないわよ。
솔직히 세트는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치명타율 솔직히 맞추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all 공격으로 맞춰도 충분히 셉니다. 여기 있죠. all 공격. 그리고 뭐 공격 없으면 그냥 뭐 HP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고케츠 신발을 각성 모스키토 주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런 거 공격, 일반 공격 붙어있는 거 쓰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속도 하나쯤은 넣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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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자, 아셨죠? 이 템으로 가시다가 좋은 거 나오면 뭐 갈아 끼시면 되고, 그리고 핑크별 5성 미만은 2턴부터 추격을 하기 때문에 마피아 그렇게 막 중요하진 않고요. 야성 세트 추천드리고요. 세트를 한다면 세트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핑크별 5성부터는 마피아 세트, 이때부터는 세트가 중요합니다. 마피아 세트 추천드립니다.
자, 몰라 묻지마님 덱, 최종 덱 이걸로 결정 드렸습니다. 정답은 아니고요. 뭐 상성별로 달라질 수도 있어요. 생존율을 더 높이고 싶으시면 가로 빼고 좀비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몰라 묻지마님 계정 이렇게 끝났고요. 자, 두 번째 덱 상담 당첨자분 땅윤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계시는 분입니다. 자, 캐릭터 창 보시면 자, 현재 이렇게 덱을 쓰고 계시고요. 여기서 각성 모스키토가 나오면 어디다가 넣어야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자, 간단합니다. 천공왕을 빼고 각성 모스키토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쉽죠? 그리고 덱 조정은 이제 뒷열에 딜러를 놓으면 안 돼요. 각성 모스키토한테 터지니까 뒷열에 놓으면 안 되고 앞열에 딜러를 놔야 됩니다. 가로우가 그나마 세니까 각성 모스키토랑 가로우 그리고 탱크톱 이렇게 딜러를 보호하고, 그리고 뒷열에 카부토, 후부키, 교로교로 이렇게 놔주는 게 좋습니다. 원래 뒷열에 피닉스맨을 놔서 각성 모스키토의 카운터를 쳐야 되는데 지금 피닉스맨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게 제일 잘 짠 덱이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각성 모스키토 앞열 탱크톱 강인으로 보호해주고, 이렇게 각성 모스키토 나오면 이 모스키토 자리에 각성 모스키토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비는
何よあんたたち、こんなんじゃ全然足んない わよ。
장비 잘 해놓으셨네요.
もっと吸ってらっしゃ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도 한 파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속도가 한 파츠가 전설을 빼긴 아까우니까, 그쵸? 이 상위하고 하위 중에서 하나를 공격 속도로 바꾸시면 되는데 공격 속도가 없구나. 자, 아무튼 속도를 하나 맞춰 주셔야 되거든요. 야성을 버리긴 아깝겠지만 그래도 속도 하나는 끼워 주셔야 됩니다.
こ んなに強くなったんです もの。
너무 느리면 공격도 못하고 터지거든요. 아셨죠? 자, 두 번째 땅윤이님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잘 키워 놓으셨네요. 자, 다음 세 번째 분은 절정의 다다른 짱님. 오, 그래도 전투력이 1000만이 넘어요. 자, 캐릭터를 보시면 자, 이렇게 쓰고 계시고요.
자, 각성 모스키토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천공왕을 뺍니다. 천공왕을 빼고 각성 모스키토 넣어주고요. 그리고 각성 모스키토가 나오면 뒷열에 딜러를 두면 좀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딜러를 앞열로 빼주고 탱크톱으로 보호, 그리고 뒷열은 초합금으로 보호, 그리고 가로는 불굴이 있으니까 뒷열에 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도는 탱크톱 1, 각성 모스키토 2, 타츠마키 3, 그리고 가로는 추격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참 쉽죠? 그리고 장비는
何よあんたたち。こんなんじゃ全然足ん ないわよ。
야성으로 맞추면 좋은데 야성이 있으실지 모르겠네요.
もっと吸ってらっしゃい。
자, 야성이 전설이 없으시죠? 그러면 세트 상관없이 공격으로 갑니다. 공격, 이거 데미지 공격, 공격, 공격 속도 세트 상관없어요. 야성 전설이 있는 거 아니면 세트 없는 전설 공격, 공격 퍼센트가 좋습니다. 아셨죠? 자, 협경 덱 이렇게 사용하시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각성 모스키토 여기다 넣어주시면. 자, 세 번째 절정님 끝났고요. 네 번째 분은 애플 계정인데 PC 플레이어에서는 애플 계정을 접속할 수가 없어서 부득이하게 사진으로 대체했습니다. 자, 덱이 지금 3개를 보내주셨는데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각성 모스키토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 네 번째 덱 상담 신청하신 분은 탱크토, 카부토, 아토믹, 교로기로, 각성 모스키토, 천공왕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네 번째 분 끝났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계정입니다. 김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분이고요. 자, 캐릭터를 보면 현재 이렇게 쓰고 있네요. 자, 여기서 각성 모스키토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제가 추천드리는 덱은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자, 각성 모스키토, 좀비맨, 교로교로, 카부토, 천공왕, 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각성 모스키토 카운터로 좀비맨 뒷열 놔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로우도 불굴 있으니까 뒷열 놔주시고요. 그리고 카부토, 천공왕, 각성 모스키토 앞열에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덱 상담 마치고요. 그리고 각성 모스키토의 장비는 어떻게 써야 되냐. 자, 이제 황금볼을 안 쓰니까 각성 모스키토한테 황금볼 분해해서 각성 모스키토한테 투자하는 걸 중요시 해주면 되고요. 자, 모스키토 장비는 야성이 제일 좋긴 한데 야성이 아마 전설 세트가 없으시겠죠?
何よ あんたたち。こんなんじゃ 全然足んな いわよ。もっと吸ってらっしゃい。
풀세트가. 그러면 그냥 세트 상관없이 공격으로 갑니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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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P. 끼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고케츠가 끼고 있는 걸 얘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각성 모스키토한테. 그리고 황금볼이 끼고 있는 이 공격속도 기사 있죠? 이거를 각성 모스키토한테 껴주시면 딱 완성됩니다. 아시겠죠? 자, 최종 덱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천공왕 대신 원래 피닉스맨이 들어가야 되는데 피닉스맨이 없어서 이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자, 다섯 번째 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분 OPM자 탈모라는 닉네임을 쓰고 계시는 분 덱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もう一回 C 級から出直したらどうかし。
자, 덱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스키토, 각성 모스키토, 타츠마키, 교로교로, 좀비맨 가루, 카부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속도는 교로교로 속도 이제 빼고 가로 1, 타츠마키 2, 모스키토 3 이렇게 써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그리고 장비는 제가 미리 껴놨는데 이렇게 사용하시고, 야성이 제일 좋은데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전설 야성 공격이 없으면 끼나 마나입니다.
何よあんたたち。こん なんじゃ全然足んないわよ。もっと吸ってらっしゃい。
그러니까 세트 상관없이 이렇게 껴주시고, 이 바지는 좀비맨이 끼고 있는 바지 이거 있죠? 공격 공격 퍼센트 이거 빼서 껴주시면 됩니다. 각성 모스키토 나오면. 그리고 좀비맨은 다른 걸로 대체해야겠죠. 자, 이렇게 여섯 번째 분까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분, 이분도 페이스북 계정이라서 안 들어가시더라고요. 애플레이어로. 그래서 부득이하게 사진으로 덱을 받았는데, 자, 이분 덱은 역시 각성 모스키토 카운터로 뒷열, 좀비맨, 가로우, 교로교로 추천드리고요. 앞열, 각성 제노스, 각성 모스키토, 천공왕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좀 tanky하게 가고 싶으시면 가로우를 빼시고 카부토 넣으셔도 됩니다. 장비는 제가 못 들어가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계정들 쭉 둘러보시고 비슷하게 착용하면 되십니다. 이렇게 각성 모스키토 대비 덱 상담 끝이 났습니다. 자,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각성 모스키토 나오면 대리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뽑기 방송. 자, 따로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